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더블유케이 주식 이야기 좀 해볼게요. 특정 종목 이야기를 잘 안 하는데 아는 분이 좀 물어보셔가지고 뭐 좀 이야기하다가 좀 특이한 종목이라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개인적으로는 이런 주식 사지 말라고 좀 이야기하고 싶은데 뭐 사람 나름이겠죠. 사시는 분은 또 어차피 사시니까. 일단은 월 차트부터 한번 볼게요. 가격이 쭉 내려오다가 십칠 년도 정도부터 상장이죠, 그죠? 그러고 나서 다 쭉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최근에 내려왔는데 뭐 최근 내려온 주식은 뭐 이상할 게 없고요. 하나 확실한 건 상승 추세가 일단은 꺾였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 이제 저점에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이 위치가 지금 지지 저항을 해주는데 지금 순서, 순서대로 다 깨지고 있다는 거. 주차트도 마찬가지. 뭐 아까 월차트 똑같죠. 내려왔다가 최대 거래량 생겨서 지지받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항선 잡아줘가지고 저기 지지받고 다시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쯤 되면 추가로 계속 상승을 해줘야지 되는데 뭐 시기가 나빴다, 그죠? 그래서 저기 지금 각 지지를 받아야 되는 곳이 예, 지지를 못 받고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예전에 굉장히 많이 깨진 저 위치까지 지금 내려간 거예요. 육천구백 원, 뭐 육천백 원. 이쯤 되면 일단 추세가 깨진 건 너무 명확하게 보이잖아요. 그러면서 저기 백이십 선 이평선 하나 남아있는데 이거 지지해주냐 뭐 또는 추가로 깨지냐 이런 상황에 분기점이 와 있는 거거든요. 뚫리면 이제 저 밑으로 빠지는 거죠. 사천 원 저 밑으로 해가지고 사천구백 원 저 밑으로. 근데 최대 거래량은 좀 일 차트를 보시면은 예, 일 차트를 보시면 오늘 생겼거든요. 예, 쭉 빠지면서 오늘에 생겼다고요. 이상할 건 없는데 주목할 점은 아까 선 그어놓은 데랑 비슷하지만은 일단 전 저점을 깨졌어요. 전 저점이 깨졌다는 거예요. 그럼 추가 하락이 예상될 수도 있고 기술적 반등이 예상될 수도 있는데, 글쎄요, 분차트 쪽에 보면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하락 추세가 뭐 멈춰섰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여요. 최소한 이 정도 가격? 네, 여기 정도는 뭐 지지받는 걸 확인해야 되지 않겠느냐. 아니면 이게 뚫려버리니까. 뚫리면은 저 아래로 내려간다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이 주식이 차트가 분석적으로는 그래요. 분석적으로는. 분석적으로는 저기서 기술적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공시를 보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는 게, 저기 보면 이십, 아, 사월 십칠일 이십일, 그러니까 이십일 월요일부터 해서 하락을 시작했다. 그죠? 근데 이십일 날부터 공지를 보면, 아, 이십일일 날 스팸 과다. 이십일, 이십일 날 보면 정정신고에서 뭐 전환사채 발행한다 뭐 이런 거, 이거는 뭐 자본 늘리는 흔한 경우라서 이상할 건 없는데, 스팸 과다, 그 다음에 단일 계좌 거래량 뭐 상위 종목, 전환사채 발행, 뭐 소수 집중 구좌, 이게 이런 게 좀 안 좋은 거죠. 일정 주주가 또는 일정 구좌에 이게 막 많아졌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거래가 편중돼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소위 작전주 흔적 같은 것도 이런 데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요 문제가 되는 게 이건데, 출자증권, 양수증권에 대해서 뭐 이런 식으로 양도 내용이 발생했습니다라는 건데, 이걸 호재로 봐야 될지 어떻게 될지를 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문제 하나, 근데 확실한 건 계속 저렇게 연달아서 저런 공시가 나오는 주식들 치고 좋은 경우가 없어요. 특히 전환사채 나온 게 저 이익 실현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렇게 봐야 좀 판단이 타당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데, 주변에 뭐 이것저것 주식 추천해주는 사람들이 이 주식을 좀 추천해주는 분들이 좀 있었던 모양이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최소한 일단 분석적으로도 이탈을 했고, 그 재무 분석, 뭐 펀더멘탈까지는 아니더라도 재무 분석 상황에서도 약간은 문제가 있는 상태니까 이런 주식을 좀 손대시는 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일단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능하면 좀 현명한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